알아봤는데 이건 그래도 오래돼갖고 없네.
안녕하세요, 남영댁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 남영댁 커피 이십사 시흥 정왕점입니다. 입지 선정부터 계약, 오픈까지 한 달 정도 소요가 되었고 현재 운영하신 지는 두 달 정도 되어가고 있습니다. 점주님께서 두 달 동안 운영하시면서 매달 가져가신 순수익으로는 이백만 원 이상으로 날씨가 추워지기 시작한 십일월에 오픈한 걸 감안한다면 앞으로의 매출이 더욱더 기대가 되는 지점입니다. 정왕점 상가 자리는 다른 가맹점 입주 분석과는 다른 시각으로 더 많은 시간을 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이유로는 주변의 저가형 프랜차이즈 카페가 곳곳에 이미 자리 잡고 있었고 상가단지 뒷골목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유동인구의 동선에 주된 초점을 맞추고 입지 분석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뒷골목에 위치한 자리지만 많은 상가단지에 둘러싸인 코너 자리에 위치해 있고 아파트 단지 및 초중고 학교가 이 상가단지를 중심으로 형성되어 있으며 학생들이 주로 이용하는 학원 및 스터디 카페가 이 중심 상가에 밀집해 있다는 점, 그리고 주변 상가들이 전부 공실 없이 운영되고 있으며 그중 음식점 대다수가 매출이 좋다는 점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눈으로 직접 확인한 메인 상권만큼의 많은 유동인구가 매일 이 골목을 지나다닌다는 점이 현 위치에 입점하게 된 가장 주요한 이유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무인카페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가장 걱정하시는 부분이 있다면 아마 추워지는 날씨와 함께 급격히 떨어지는 매출이 아닐까 싶은데요. 실제로 추운 겨울에는 더운 여름보다 평균 매장 입점객 수도 줄어들게 되고 음료 판매 비중도 아이스보다 좀 더 저렴하게 가격 형성이 된 따뜻한 음료 판매가 늘어나기 때문에 고객 일 인당 객단가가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더군다나 단순히 커피 머신 한 대만 놓고 운영을 하는 곳이라면 더더욱 겨울 운영이 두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남영댁커피 이십사 전 가맹점들은 맛있는 스페셜티 커피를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고 고객들이 머무르고 싶은 아늑하고 예풍스러운 인테리어를 시공하고 있으며 다양하고 품질 좋은 디저트를 판매하여 입점객들의 평균 객단가를 올림으로써 겨울을 포함한 사계절 내내 안정적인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대책 없이 올라만 가는 인건비, 한 가지 일로는 여유조차 가질 수 없는 엔잡러 시대, 그 해답이 될 수 있는 무인 창업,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가요? 하루 한 시간 적지 않은 부수입을 낼 수 있는 무인 창업, 남영댁 커피 이십사 무인 디저트 카페가 함께하겠습니다.